안녕하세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상상과 현실을 잇는 디지털 플랫폼 건축가 케이브이알 인터랙티브입니다. 언택트 소통이 일상화되어 가고 있는 요즘, 케이브이알 인터랙티브는 성심을 다하는 인성이란 가치 철학으로 다양한 메타버스 전시 콘텐츠를 기획, 개발, 구현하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공간 그대로 실감나게 볼 수 있는 파노라마 브이알부터 상상의 가상 공간을 full 쓰리디 모델링으로 구현한 쓰리디 브이알, 제품을 입체적으로 볼 수 있는 object 브이알까지 사용자의 니즈에 따라 다양한 형태의 가상전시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국내 유일 지에스 일 등급을 인증받은 전자정부 framework 기반의 케이브이알 씨엠에스 솔루션으로 귀사만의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피씨와 스마트폰, 그리고 브이알 기기까지 다양한 device를 통해 언제 어디서 누구나 이용 가능한 서비스를 만들 수 있습니다. K 메타버스 플랫폼의 기준, 케이브이알 인터랙티브와 함께하세요.